10월 17일 기상정보입니다. 오늘은 선선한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아침 기온도 평년 수준으로 시작했고요. 햇살이 들어서 낮 기온도 빠르게 오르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구름 사진 보시면 중국 북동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구름의 영향으로 남쪽에 구름이 지나고 있습니다. 동해안과 경북 동해안에는요, 동풍의 영향을 받아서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오늘 전국이 맑겠고요. 동해안은 점차 흐려지면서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10에서 20mm 정도, 모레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당분간 동풍의 영향을 받아서 동해안은 비가 오락가락하겠습니다. 내일도 전국에 구름 많겠고요. 동해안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이 9도, 철원은 8도로 시작하겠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서울 21도, 대구와 부산이 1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작전 기상입니다. 내일 동해안은 짧은 가시거리, 낮은 구름, 그리고 비로 인해서 항공작전 일부가 제한되겠고요. 남해상은 파고로 인해서 해상작전에 어려움이 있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대체로 맑은 가운데 동해안은 산발적으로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일요일과 월요일에는 전국에 강풍이 들 예정이니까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공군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